여러분 안녕하세요. 스마트폰 카메라의 발전으로 사진을 많이 찍다 보니까 사진 분류와 관리가 어려워서 찍은 사진이 점점 쌓이는 경우가 많습니다. 한번 정리를 하려고 해도 엄두가 나지 않아서 포기하는 분들이 많으시죠. 지금부터 태그 기능을 활용하여 사진을 간단하게 분류하고 찾는 방법을 알아보겠습니다. 이 방법은 사진을 자주 찍으시는 분들은 반드시 알아둬야 할 필수 지식입니다. 끝까지 시청하시고 꼭 활용해 보도록 하세요. 자, 제가 사진을 폴더에 넣어 놨는데요. 폴더를 열어보겠습니다. 여기서 사진을 아무거나 하나 마우스 우측 버튼 누르고요. 여기서 속성으로 들어가겠습니다. 자, 그러면 일반 보안 자세히 이전 버전 이렇게 탭이 나오게 되죠. 자, 이 방법은 윈도우 텐과 윈도우 십일 동일하게 이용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여기서 자세히로 들어갑니다. 자, 그러면 설명 카테고리가 있고요. 그 아래 보면 태그라고 있습니다. 이 태그를 누르시면 아무 변화가 없지만 우측으로 이동을 하신 다음에 이 값이라고 써있는 아래 부분에 마우스를 얹게 되면 입력창이 나오게 되죠. 자, 여기에 마우스 클릭을 하시고요. 태그를 추가할 수 있습니다. 여기에 태그를 추가를 하게 되면 여러분들이 검색을 하실 때 해당 태그로 검색을 할 수 있어요. 그래서 원하는 사진을 빠르게 찾을 수가 있고요. 분류하기도 쉽겠죠. 태그를 추가하는 방법을 보겠습니다. 자, 여기 태그 추가에 클릭을 하신 다음에 사진을 분류하기 위한 태그를 쓰시는데요. 보통 태그를 쓰실 때 규칙성 없이 쓰시는 경우가 많은데요. 이 태그를 쓰실 때는 항상 제일 처음에는 장소를 써주시고요. 그 다음에 분류 목록을 써주시면 좀 더 쉽게 찾을 수 있습니다. 지금 이거 같은 경우에는 공원에서 찍은 사진인데요. 그러면 태그에 공원을 우선 추가합니다. 자, 그 다음에 키보드에 보시면 세미콜론이 있죠? 자, 세미콜론 치시고 또 태그를 추가를 하는 거죠. 자, 그러면 뒤쪽에 자동으로 또 세미콜론이 하나 생겨요. 그 다음 이곳에 좀 더 하단 카테고리를 써줍니다. 풍경에서 계단이 되겠죠. 자, 이렇게 되면 공원의 풍경에 계단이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 아래쪽에서 확인 누릅니다. 그러면 태그가 지정이 된 거예요. 자, 그러면 적용된 태그를 확인을 해볼까요? 파일 탐색기 또는 폴더 연 상태에서 상단 메뉴에 보시면 보기라고 있죠. 보기 누릅니다. 그 다음 자세히로 들어가세요. 아, 보통은 큰 아이콘이나 보통 아이콘으로 되어 있을 텐데요. 자세히로 들어갑니다. 그러면 이름, 날짜, 유형, 그 다음 크기라든지 그 외에 여러 가지 정보가 나오게 되는데요. 자, 여기 있는 날짜, 유형, 크기 있는 이 제목에 마우스 우측 버튼 클릭합니다. 그러면 여기에 태그가 있을 거예요. 태그가 혹시나 안 보이시는 분은 자세히로 들어갑니다.
그 다음 아래쪽으로 쭉 내려가시면 티귿 부분에 태그라고 있죠. 여기에 체크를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체크했습니다. 확인합니다. 그러면 보이지 않던 태그라는 메뉴가 나오게 되고요. 제가 금방 적용시킨 공원, 풍경, 계단 태그가 보이게 되겠죠. 자, 이렇게 사진에 태그를 지정을 해 놓으시면 한 번에 확인을 할 수 있고요. 그 다음 검색을 하실 때도 간단하게 검색할 수 있습니다. 자, 보통 이렇게 파일 탐색기가 열리면 여기서 파일명을 검색을 하시죠. 자, 그렇게 검색하지 마시고요. 태그로 검색하시면 좀 더 쉽게 찾을 수가 있습니다. 태그로 검색하는 방법은 파일 탐색기에 있는 검색 입력창에 클릭하시고요. 여기에 태그라고 씁니다. 그리고 이번에는 세미콜론이 아니고요. 콜론을 씁니다. 땡땡 점 두 개 찍힌 거죠. 그 다음 이곳에 내가 찾고자 하는 태그를 입력을 해주시면 바로 해당 태그를 찾아주게 되는 거죠. 자, 아까 우리가 공원, 풍경, 계단이라고 썼죠. 이 세 가지 태그 중에 아무거나 써주시면 되겠습니다. 풍경이라고 한번 써볼까요? 자, 그 다음 엔터 칩니다. 그러면 바로 찾아주죠. 아주 쉽게 찾을 수 있어요. 사진이 한두 개면 모르겠지만 사진 양이 많아지면 많아질수록 훨씬 관리가 편리하고요. 그 다음 분류하기도 굉장히 편리합니다. 네, 그러면 일일이 하나씩 전부 태그를 입력해야 될까요? 아니죠. 어, 한꺼번에 여러 개도 동시에 입력을 할 수 있습니다. 간편하게 할 수 있죠. 자, 한번 해볼게요. 제가 민속촌에 가서 찍어온 사진들인데요. 그것들만 전부 모아서 민속촌이라고 태그를 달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것도 민속촌, 그 다음에 이것도, 이것도 민속촌이죠. 자, 이거 동시에 선택할 때는 어떻게 해요? Shift 누르고 찍어주면 동시 선택이 되겠죠. 자, 그 다음 건너뛰어서 선택할 때는 이렇게 찍으면 중간 것까지 같이 선택되니까 건너뛰어서 선택할 때는 컨트롤 누르고 찍어주시면 되겠죠. 자, 이렇게 여러분이 원하는 사진만 선택을 해주면 됩니다. 자, 그 다음 마우스 우측 버튼 클릭하시고요. 속성으로 들어갑니다. 그리고 자세히 들어가신 다음에 태그에 입력을 해주세요. 자, 이번에는 민속촌이라고 써볼까요? 자, 민속촌 하고요. 그 다음 똑같이 세미콜론 써주시면 되겠죠? 적용하겠습니다. 혹시 적용 버튼이 안 보이시는 분은 그 밑에 있는 설명이나 주제 아무거나 한번 클릭을 하시고요. 다시 태그로 들어가시면 적용이 뜨게 돼요. 적용했습니다. 자, 그러면 어, 지금 중간에 이미 태그가 들어가 있는 게 있기 때문에 이렇게 나오죠. 자, 모든 항목에 같은 작업 실행하고요. 건너뛰기로 해주도록 할게요. 그러면 지금 선택한 모든 사진에는 태그가 민속촌으로 들어가게 됩니다. 확인했습니다. 자, 그 다음 사진 검색에 태그를 쓰시고 이번에는 민속촌으로 검색을 해볼까요? 자, 민속촌 검색합니다.
자, 그러면 바로 내가 지정한 태그만 모아서 보여주게 되겠죠. 이런 식으로 관리가 굉장히 편리해요. 뭐 인물 사진인데 가족 사진만 모아보고 싶다 한다면 인물 치시고 가족 치시면 그런 두 가지 태그가 있으면 원하시는 태그만 입력하시면 각각 따로따로 지정을 해서 모아줄 수 있겠죠. 자, 그런데 이것도 어, 나중에 또 입력을 하시려면 굉장히 귀찮죠. 자, 그러니까 앞으로 사진을 스마트폰으로 찍으실 경우에는 어, 그 자리에서 바로 태그를 입력을 해 두시면 어, 나중에 훨씬 편리하게 이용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러면 스마트폰에서 사진에 태그를 입력하는 방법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갤러리를 실행하시고요. 원하는 사진을 선택을 합니다. 이 상태에서 우측 하단에 점 세 개 버튼 누르시고요. 여기서 상세 정보로 들어갑니다. 태그를 직접 입력을 하셔야 되는데 이 상세 정보에서는 사진을 찍은 날짜라든지 사진을 찍은 위치 같은 것들은 편집 버튼을 누르시면 어, 전부 추가를 하거나 변경을 할 수가 있습니다. 하지만 태그는 여기서 할 수 없고요. 사진을 위쪽으로 스와이프해서 태그 정보를 열어서 입력을 하셔야 돼요. 자, 다시 뒤로 돌아가겠습니다. 자, 이렇게 갤러리에서 원하는 사진을 선택을 하신 다음 사진이 나오게 되면 이 사진을 터치해서 위쪽으로 스와이프합니다. 그러면 아래쪽에 사진에 대한 정보가 나오게 되죠. 그러면 사진 하단에 태그 추가라는 메뉴가 나오게 돼요. 이 태그 추가 버튼 누릅니다. 그러면 이 사진에 내가 원하는 태그를 만들어서 넣을 수가 있습니다. 자, 태그를 추가를 해볼까요? 일단 스마트폰으로 사진을 찍게 되면 기본적인 태그가 알아서 들어가게 됩니다. 어, 이 사진을 분석해서 스마트폰에서 알아서 집어넣어 주는 거죠. 지금은 갤러리, 건물, 정원벽 이렇게 네 가지 태그가 들어가 있는데요. 여기서 필요 없는 태그는 일단 지우고 원하는 태그를 추가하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갤러리라고 있죠? 이 태그는 지우도록 하겠습니다. 선택을 하고 기다리게 되면 아래쪽으로 갤러리가 들어오게 되죠. 자, 그러면 여기 있는 지우기 버튼을 이용해서 지워주시고요. 자, 벽도 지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 다음 또 지웁니다. 자, 그 다음에 내가 원하는 태그를 추가를 하겠습니다. 이 사진은 롯데몰에서 제가 찍은 건데요. 롯데몰이라고 태그를 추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롯데몰 썼어요. 플러스 누릅니다. 그러면 롯데몰 태그가 추가가 되죠. 이렇게 내가 원하는 태그를 스마트폰에서 사진에 추가를 해주고 지울 수가 있습니다. 저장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여기에 롯데몰이라고 태그가 하나 들어가 있어요. 자, 다 입력을 하셨으면 갤러리에 들어오게 되면 우측 상단에 검색 버튼이 나오게 되죠. 이 검색 버튼을 누르시고요. 태그로 검색을 해주시면 됩니다.
지금 이 갤러리에는 제가 등록한 태그가 세 가지가 있습니다. 자, 롯데몰로 태그로 검색을 해보도록 할게요. 롯데몰 태그 검색합니다. 그러면 바로 찾아주게 되겠죠. 자, 그 다음 꽃으로 검색을 해볼까요? 그러면 어, 꽃 사진에 태그가 들어가 있는 것들이 전부 검색이 되겠죠. 자, 그 다음 IB96 누르시면 IB96 태그가 삽입된 사진들이 전부 나오게 되겠죠. 자, 이런 식으로 태그를 이용을 하시면 아주 간단하게 사진을 찾아주고 정리를 해줄 수가 있습니다. 지금 태그를 추가한 방법은 한 장의 사진에 하나의 태그를 추가하는 방법이 되겠고요. 이번에는 여러 장의 사진에 동시에 태그를 추가하는 방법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한 장씩 한 장씩 태그하려면 시간도 많이 걸리고 복잡하죠. 여러 장을 동시에 태그해 보도록 할게요. 스마트폰 갤러리에 들어오면 스마트폰에 저장되어 있는 사진들이 전부 나오게 되는데요. 여기서 사진을 터치하고 기다립니다. 그러면 이렇게 체크 표시가 나오게 되죠. 자, 원하는 사진들 전부 체크합니다. 이렇게 전부 체크해 주시고요. 그 다음 우측 하단에 더보기 버튼 누릅니다. 그러면 여기에 태그 추가라고 나오게 되죠. 자, 태그 추가합니다. 그러면 내가 원하는 태그를 동시에 추가를 해줄 수가 있습니다. 자, 새 태그 추가에 터치하시고요. 여기에 제주도라고 추가해 볼게요. 자, 제주도 추가했습니다. 플러스 하겠습니다. 자, 그 다음 롯데몰은 필요 없죠. 자, 누르고 지워줍니다. 자, 갤러리도 누르고 지워주겠습니다. 자, 그러면 지금 이 사진들에는 제주도 태그만 들어가게 되는 거죠. 자, 저장할게요. 그러면 이미지 아홉 개의 태그를 추가했다고 나오고요. 이제 제주도 태그로 검색을 하면 이 사진들을 전부 찾아줄 수가 있는 거죠. 간단하게 태그를 추가해서 검색하고 분류할 수가 있어요. 스마트폰으로 사진을 많이 찍으시는 분들은 꼭 태그를 설정을 하셔서 나중에 분류할 때 이용을 하도록 하세요. 아주 편리하게 이용할 수 있습니다. 자, 그 다음에 아까 같이 사진을 누르고 들어가셔서 점 세 개 버튼 누르시고 상세 정보 들어가시면 찍은 날짜라든지 그 다음 찍은 위치도 전부 여기서 수정을 해줄 수 있었죠. 자, 편집 버튼 누르시고요. 여기서 날짜를 터치하시면 원하는 날짜로 수정을 해줄 수가 있고요. 그 다음 위치도 내가 원하는 위치로 바꿔줄 수 있거나 또는 삭제해 줄 수 있습니다. 마이너스 누르면 삭제가 되고요. 다시 플러스 눌러서 지도에 나오는 곳 중에서 내가 원하는 곳을 찍어주면 해당 위치로 위치 정보가 바뀌게 되겠죠. 자, 이 경우에도 동시에 여러 장을 바꿔줄 경우에는 이렇게 갤러리 들어오셔서 터치하고 기다렸다가 전부 체크해 주시고요. 아래쪽에 있는 더보기 버튼을 누르시고 날짜 및 시간 편집을 한다든지 위치 편집을 해줄 수가 있습니다. 자, 이렇게 스마트폰에 쌓여있는 사진을 그대로 놔두지 마시고요. 태그를 이용을 해서 간단하게 정리하고 분류해서 활용을 해보도록 하세요. 이번 시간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